지금은 일요일 아침 아홉 시. 아니, 뭐예요?
아기 거다.
봐봐, 뭐야 그게? 오, 뭐 하는 거야? 우와, 우와. 아인테이가 좋아하는 주차장이네. <laughs> 어, 아니, 뭐해? 아니, 뭐해요? <laughs> 선배 타고 있어? 아니야. 아, 좋아해. 잘하네. 아, 잘 뛴다.
다시 안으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어. 점프하는 건 어때? 그래.
아, 태연아, 날라다녀. 날라다녀. <laughs> 날라다녀. 거기 갈 거야?
응.
거기 뭐가 있어?
응.
주사기네. <laughs> 주사기야. 뿅 하고 주사 맞는 거야. 이... 음. 화장하세요, 화장. 아이 좋아하는 화장해보세요. 화장해봐. <laughs> 너가 화장하고 있는 거야? 예쁘게 화장하세요. 어, 톡톡톡톡. <laughs> 어, 톡톡 하는 거야. <laughs> 됐다. 어? 뭐해? 아연이는 그거 탔으면 좋겠어?
어디지?
아연아, 이거 타래, 태연이가.
이거 타.
티다. 어우, 그치. 우리 아연이 펜스. 뭐가 바뀐 것 같다, 너희. 그치. 어이구, 착하다. 이제 정리도 해줘야지. 어, 그렇지. 떨어진 편백도 정리해야지. 음, 잘하네. 음, 와, 이거 나온 편백도 다 주워서 담는 거야? 정리하는 거야? 됐다. 음, 아니, 잘 먹네. 맛있어요? 맛있어요?
아야,
우와. 사장님이 서비스도 해줬다. 그치? 맛있다. 음. 태연아, 그거 무슨 빵이야?
빵,
빵이야? 너 빵이야? 빵 다 사고 싶어, 너도? 저것도 사고 싶어? 이거 마카롱이야. 마카롱. 케이크.
빵,
빵 사줘. 알았어, 사줄게. 그게 뭐야? 감. 감 맞았어. 와, 동네 아줌마가 감도 주셨네. 아파트 주민이. 너무 좋겠다. 오늘 따오신 거래. 너무 좋겠다.